페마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은 소노벨 오늘 1박 2일 숙박하러 왔습니다. 체크인 하는 것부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11시 40분이고 12시부터 체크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3시부터 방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12시부터는 방 배정을 받고 그리고 3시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12시에 방 배정 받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원체 와본 것 같아요.
여기 와본 것 같지? 와봤었어요 여기. 자, 됐어. 안녕하세요. 네.
예약번호 4자리가 어떻게 되실까요? 패밀리 객실 취소 형태로 1박 예약 주신 거 맞으시죠? 쿠폰은 모바일로 발급을 받으셨네요. 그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네, 맞았습니다. 네, 그 애들이 미취학이 아니거든요. 그냥 소인으로 해서 추가 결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짐은 놓고 가실 수 있게 키 드릴 거예요.
자, 롯데리아.
와!
저쪽이 스키장이야, 스키장. 저 지금 잔디가 파랗게 있는 데가 스키장이야. 저희가 구매한 그 패키지가 오션월드, 소노벨 1박 2일, 그리고 양떼목장, 곤돌라 뭐 요런 것들, 아침에 그리고 조식 포함까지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그런 패키지인데, 미취학 아동 2인 그리고 어른 둘 해가지고 4인 가족 즐길 수 있는 패키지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들은 둘 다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미취학이 아니고 소인으로 됩니다. 미취학 아동 2명을 소인 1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냥 소인 1명을 더 추가를 해서 64,000원을 내고 그 패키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어른들 다 타는 범퍼카, 야, 범퍼카도 있네. 야, 여기 뭐 놀이동산이 있네, 놀이동산. 푸드코트가 이렇게 있고. 나 이렇게 지하로 내려오면 이게 다 연결이 돼서 다 좋네요. 식당도 많고 뭐 볼링장도 있고 엄청 좋네. 그냥 위로 다닐 필요가 없이 지하에서 구경하면서 이렇게 다니면 될 것 같아요. 볼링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워터마켓 최강자 오션 마스크를 준다고 합니다. 저희가 산 이 매표, 이 표는 일단 이 매표소에서 바꿔서 그러고 가야 된다고 합니다. 자, 오션월드 이제 바깥으로 출입하는 데가 있고 안쪽으로 저 안쪽 밑으로 내려가면 안쪽으로 출입하는 데가 있는데 이 바깥쪽의 락커는 5,000원이 안 들고 저 안쪽에서는 인당 5,000원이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4명이면은 20,000원이 추가돼서 저희는 그냥 외부로 그냥 입장을 합니다. 어김없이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 날씨가 조금 따뜻하고 더울 때 오려고 그랬는데 너무 추워요.
마스크 잃어버리시면 재지급 안 되시고요.
네.
내려가셔서 왼쪽에 있는 익스트림 락커 이용해주세요.
네. 나중에 남은 거는 환불 되죠?
네, 페이로 하신 거는 그냥 퇴장하시면 일주일 안에 자동으로 정산되실 거예요.
아, 네. 자, 이렇게 플라스틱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뒤에 잊어버리지 않게 목에다 걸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재질이 망사 재질 같이 이렇게 비치고 이렇습니다. 예. 한번 해볼게요. 코를 여기서 잡아주니까 이게 좀 숨 쉴 때 조금 괜찮을 것 같아. 물에 닿아도. 어우, 차갑다. 어우, 차가워. <laughs> 오늘 춥다. 우후! 우후! 내 거. <laughs> 야. 어우, 차가워. 진짜 너무 차갑다, 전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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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으아! <laughs> 아, 재밌지?
네.
아우, 근데 물이 너무 차가워. 물이 너무 차가워요. 나 추워. 아빠 추워. <laughs> 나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야, 완전 대박. 와, 장난 아니야. 와. <laughs> 저희는 지금 안쪽에 있는 유수풀로 이동했습니다. 바깥에 너무 추워요. 아우.
여기가 따뜻해다.
여기 따뜻하지?
네.
아. 비가 많이 와요. <laughs> 비가 많이 와요.
지금 물이 다 젖어 있어요. 젖어 있는데 안에 그런 플라스틱 이런 것 때문에 이 각이 좀 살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숨 쉴 때 약간 이 공간들이 좀 생겨서 그나마 이제 조금 숨쉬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애들도 잘 쓰고 있는 마스크입니다. 파도풀은 20분을 운영하고 10분을 쉽니다. 그래서 지금 20분 하고 10분 쉬는 시간이 돼버렸습니다. 오, 잘했어. 맛없어, 맛없어. 진짜 맛없다. 마스크를 끼고 수영장에 올 이런 세상이 오다니 참 놀랍고요. 마스크는 지금 여기가 다 찢어져요. 그리고 마스크를 새로 구입하려면 3,000원. 아이들과 뭐 재밌게 놀이기구는 못하지만 뭐 재밌게 놀다 갑니다. 자, 잘 놀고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지금 다 안 씻고 그냥 일단 숙소 가가지고 씻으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면 안에서 지금 사람 엄청 많이 씻고 있거든요. 그리고 씻고 나온 사람 당연히 뭐 마스크 안 하고 나오고 그래가지고 위험할 것 같아서, 그래도 저희는 숙소를 잡았으니까 올 때는 지하로 왔는데 지금 그냥 야외로 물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민폐니까 그냥 저희는 야외로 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오른쪽에 이런 수납 공간이 있고 왼쪽 장롱에는 이렇게 큰 이불 장이 있습니다. 다이닝 테이블 이렇게 있어서 식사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개수대 여기 있고, 밥솥, 전기레인지 이렇게 인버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TV, 그리고 저희는 오늘 아이들이랑 같이 사용을 하려고 온도를 달라고 했어요. 너무 view 좋죠. view 좋고 지금 이쪽이 그 스키장이에요. 스키장. 지금이야 뭐 물론 여름이니까 이제 눈은 없고, 이쪽에는 이제 루지, 예, 루지 하는 데인데 이렇게 불을 이렇게 이쁘게 틀어놔 가지고 굉장히 이뻐요. 루지 지금 타고 저렇게 내려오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리고 이쪽에는 그 사계절 썰매, 레일 썰매 있잖아요. 레일 썰매 하는데 이렇게 딱 있고, 이제 주차장 이렇게 있고, 저기 뭐 놀이기구도 좀 있네요. 보면은 예, 놀이기구도 좀 있고, 저희는 지금 오다가 이제 좀 발견한 데인데 저쪽에 지금 야외에서 삼겹살이랑 이런 걸 파는 데가 있어요. 지금 연기가 좀 나는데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쪽에서 통삼겹을 좀 판다 그래서 그쪽으로 저희가 지금 가려고 합니다. 야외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뭐 기가 막히네. 어? 여기 썰어주시는 거고, 와, 여기 썰어주시는 거고. 야, 셀프로 주문하고 이렇게 가져가는 식이네. 가져가는 식. 자리를 일단 맡아야 됩니다. 자리를 맡으러 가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바삭하고 촉촉하고. 야, 파전도 맛있겠다. 맛있다. 이 소스. 맛있다. 맛있네, 그치? 음식의 퀄리티가 꽤 괜찮아요. 물론 가격은 있죠. 근데 여기는 어차피 어디 가나 가격대는 다 있을 거고, 생각보다 좀 맛이 있어가지고 애들도 잘 먹고 저도 맛있게 먹고 그러고 있네요. 이 K1 스피드라는 게 나 이런 거는 처음 봤는데 생일 지난 9세 이상만 되네. 이게 좀 약간 위험할 것 같아요. 좀 빨라가지고. 한 경기 33,000원, 콘도 회원 30, 투숙객 10% 해가지고 그냥 투숙객이면 30,000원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와.
샐러드 분야, 그리고 빵 토스터기가 있고요. 빵들, 오일, 올리브 오일이랑 발사믹 식초도 있고, 모닝빵, 크로와상 이런 것들 이렇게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먹을 만한 것들. 주원아, 이거 딤섬도 있다. 딤섬. 만두 먹을래?
아니요.
야, 오렌지랑
아빠 오렌지 먹을래.
한식, 김치, 마늘, 젓갈, 장아찌 이런 식으로. 김도 있네. 여기 시리얼, 유제품, 우유도 있고요. 요거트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있네. 치즈도 있네, 치즈. 자, 저희는 지금 레전드 히어로라는 데 왔어요. 그 스크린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스포츠를 할 수 있는 데인데, 주원이가 야구 피칭이랑 배팅하는 거를 좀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거 위주로 좀 하려고 합니다. 자, 배팅권이 따로 있어요. 요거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친선 모드, 1대1 1대1 모드나 기록 모드. 자, 나온다.
투수 피칭합니다.
야, 너무 멀어. 자, 바짝 붙어. 저기 끝까지, 선까지 앞으로. 그렇지.
투수 피칭합니다.
그렇지.
투수 피칭합니다.
그렇지. 안타. 자, 아웃. 볼링도 있어, 볼링. 스트라이크 더블. 야, 우리 아들들 무슨 운동해야 되겠어. 여긴 농구. 오, 야, 너 농구, 너 진짜 운동해야겠다. <laughs> 축구, 양궁, slingshot. 이렇게 slingshot에서 엎어뜨리는 건가 보다. 와, 와, 투수. 미리 다른 사람이 할 때도 찍어 놓고 있다가 하면은 이제 예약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시간이 있고 이 시간 내에다 다시 터치를 해야 게임이 가능합니다. 자, 주헌. 사람 맞췄잖아. <laughs> 오, 나이스. 오, 오, 잘하시는데. 오, 어우! 야, 너무 잘 던지는데, 주원이? 무서워, 무서워. 지금 무서워. 뻥. 이게 된 거야, 이제. 쭉 올라가지.
와, 올라간다.
와, 사람들 밑에 엄청 많아, 그치? 여기 형아들 야구한다, 주원아, 저 밑에.
야,
그치, 잔디밭. 여기까지 들려. 안녕. 여기는 매봉산 정상입니다.
와, 죄송.
다 왔네.
와, 마지막 반전이 있었네.
마지막에 조금 흔들흔들거려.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이 스카이 스윙이라는 게 있어요. 아, 이 그네를 타는데 그네 저 바깥에는 완전 낭떠러지 쪽이고, 와, 점프해가지고 밀어주시네. 미치네. 야, 장난 아니다. 이거에서 어떻게 타지? <laughs> 살벌하다. 살벌하다. 와! <laughs> 야, 장난 아니다. 저거 어떻게, <laughs> 야, 무서워. <laughs> 이거 어떻게 타. 밀어주는 것 봐, 저기.
여기
날라가, 날라, 날라. 날라. 하늘 양떼목장 왔습니다.
아, 같이 이렇게 생긴 애들.
프로 가출양이래. 가출 엄청 많이 하나봐. 수시로 울타리를 탈출하여 근무자들의 애간장을 태우게. <laughs> 일로 들어가세요. 야, 양이 그냥 막 있네.
어.
어디 막아놓은 데가 아니라.
어. 그러니까 먹이총을 위로 올리라잖아.
아, 아빠는 막아놓고 울타리 막아놓은 줄 알았다. 안녕. 안녕. 우! 안녕.
너도 줘봐. 여기 끝에 잡고, 끝에 잡고.
나 위로 올려서, 위로 올려서 이렇게 주래, 이렇게. 뭔가 이렇게 신났어.
이현이도 다.
하면서 할아버지. 할아버지 하면서 안녕. 안녕.
금방 놔주지 말고.
응, 나 슬슬 나.
어때야? 어. 너무 가까이 잡지 마.
<laughs> 아, 뭐 여기 뭐 날씨도 좋고 오늘 좋네. 어저께 수영장을 갔는데 오늘 갔었어야 되는 그런 날씨네요. 야, 여기 너무 탁 트이고 너무 좋습니다. 네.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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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누르지 말고, 누르지 말고.
아, 만지지 마. <laughs> 왜 작은 거밖에 안 남았니?
응. 와, 알프스네. 알프스야, 알프스.
이래, 이래.
<laughs> 알프스. 우리 막내 지금 양과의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양. 나가네. 뭐. 응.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안녕.
안녕, 로지 타는 사람들이다.
근데 우리가 더 빨리다.
우와, 되게 빠르다 근데, 그치? 저희가 10시 42분에 236번이었고 180인이 남았었는데 지금 12시 30분 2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아직 193번이에요. 40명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가 키즈 카페인데 애들 접수 번호부터 먼저 끊어놓고 빨리 들어가는 게 장땡이겠네요.
부과되세요. 신발장은 번호 4개 이용해주세요.
네. 야, 바나나 최고다, 야. 여기는 안마기가 있어서 어른들은 안마하면서 기다릴 수 있어요. 띵, 붕. 여기다. 띵. 아. <laughs>
아빠, 아빠, 치킨, 치킨.
야, 너무 천천히 내려온다. 오늘 점심은 이제 푸드코트를 왔는데 너무 비싸요. 기본적으로 음식 하나 1인분에 11,000원 정도 되고, 떡볶이, 순대 요것도 거의 한 돈 10,000원 돈 하고, 돈가스 13,000원 막 이렇게 돼가지고 막 좀 비싼, 그래도 여기 안에서는 좀 가장 저렴한 것 같아요. 푸드코트라서 맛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맛 그래도 맛있네. 어제 거기보다 훨 낫다. 이게 더 비싸, 더 싼데. <laughs> 돈코츠 라멘 한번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그냥 괜찮아요. 자, 이현이 안녕. 덤벼! 덤벼!
잘 갔다 와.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 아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laughs> 야, 아빠 너무 어지러워. 아이고 멀미난다, 야. 아우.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밥 먹고 타지 마세요. 어지러워. <laughs> 너무 어지러워. 비발디 포레스트, 저희는 티켓이 있지만 너무 힘들어서 안 갈 겁니다. 경사 장난 아니야. 이거 못 가, 못 가. 숲속 좋아하시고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너무 빡세서 지금 레일 썰매는 오늘 이제 포기하고 못 타고 갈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까지 <laughs> 저희의 여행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와, 너무 힘드네. 일정이 1박 2일이 할 게 너무 많으니까 너무 힘드네. 지금까지 허니팸의 워킹데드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1cm 차이.
160. 너가 2야 1 아니야?